새우하고 게살 추가했습니다. 그럼 거의 한 접시가 이십만 원 됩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, 코우지티비의 코우지셰프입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도쿄 긴자 옆에 있는 쓰키지 시장을 참 오랜만에 찾아오려고 했는데요. 이 전날에 한 번 더 찾아왔었는데 걸어다니다가 오고 싶은 가게가 생겼는데 그 가게가 줄줄 <laughs> 서 있어가지고 전날은 방문 못했고요. 다음날 아침에 일곱 시에 문을 연다고 해서 제가 아침에 일곱 시쯤에 쓰키지 시장 모양새를 찍은, 찍으면서 그 가게에 가고 있습니다. 일단 현재 딱 봤을 때 판매 중인 우니 덮밥 중에서는 제일 비싸지 않을까 싶은 성게 덮밥을 이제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아침에 일곱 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미 외국인 관광객들이 보이고요. 이것이 아홉 시, 열 시 되면 평일이라도 사람들이 빠글빠글 하더라고요. 오히려 도요시장 쪽에는 관광객들이 못 들어가게 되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최근에는 도요시장 쪽에 실제로 거래처로서 사용하는 가게들은 있지만 관광객들은 오히려 쓰키지 시장 쪽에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. 가게에 도착했어요. 자, 여기가 우니토라 라고 한 가게인데요. 위 메뉴판 보십시오. 일만 팔천 엔 이런 게 본 적 있습니까? 밑에는 일만 오천 엔에 또 다른 메뉴도 있는데요. 오늘은 목적지는 일만 팔천 엔 우니덮밥 맛보려고 왔습니다. 자세히 내용 보시면 일단 우니가 여섯 군데 지역에서 오는 우니를 맛볼 수 있고, 참치도 네 피스 나오고 연어알도 위에 올라갔다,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우니 합쳐서 백삼십 그램을 준다는 식으로 써 있어요. 딱 제가 아침에 일곱 시에 도착했더니 줄이 거의 스물다섯 명 정도는 계셨던 것 같아요. 대략 아침에 일곱 시에 왔는데도 불구하고 한 시간 동안 기다렸습니다. 앞으로 혹시 이 영상 보시고 가실 분들이 계시면 거의 여섯 시 반에는 도착하고 있어야 여러 명 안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예상됩니다. 이렇게 우니만 주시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있는 것도 있고, 또 다른 메뉴판들도 있으니까 자세히 보고 싶은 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렴하게 먹으려고 하면 저렴한 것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왕이면 이렇게 이번 기회에 제일 비싼 거 먹고 가야죠. 이십만 원 정도에 맞춰보고 싶어서 나중에 결국 추가를 할 건데요. 도화새우 모땅에비하고 게살도 추가하려고 머릿속에서 마음 먹고 있었습니다. 반대편 쪽에 뭐가 있나 싶으면서 일단은 이렇게 봤는데 이렇게 <laughs> 길거리에다가 스시 카운터도 보이니까 여러 군데 다닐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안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서 산지가 다섯 개 있는데 첫 번째부터 홋카이도 아케시, 홋카이도 네무로, 홋카이도 하마나카, 그리고 미야기 온나가와, 홋카이도 오치이시 이렇게 되어 있고, 그거 플러스 북해도 홋카이도산 해수우니라는 것까지 포함해서 여섯 개 주신다고 했었어요. 이제 들어왔습니다. 여덟 시 십 분입니다. 아, 새우하고 게살 추가했습니다. 그럼 거의 한 접시가 이십만 원 됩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자, 일단 추가 건데 이거는 돈부리에 올려야 맛있을 것 같아서 저는 좀 기다리겠습니다. 일 인분하고 둘이 갔으니까 이렇게 두 피스씩 추가를 했었습니다. 저 앞에서는 잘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 저희가 도착한 다음에 자르고 그렇진 않고요. 이미 그 아침에 준비할 때 예상되는 것들은 준비해 놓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 번째 거는 미야기현이고 나머지는 다 북해도 우니다 라고 하셨습니다. 자, 첫 번째 우니입니다. 이름만 바르정엔라고 생각했을 때는 일단은 기대감이 크잖아요. 근데 첫 번째 우니를 먹고 나서 생각은 어? 생각보다 단맛이 없는데요 라는 게 이제 첫 번째 들었던 감점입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거는 뭐 비릿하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 살짝 있긴 했었어요. 자, 맛차이가 있기는 했는데요. 사실은 단맛이 있네요 라는 라인까지 가는 우니가 없었던 게 <laughs> 사실입니다. 그래서 여섯 개를 꺼내주셨는데 실제로는 뭐가 어떤 맛이었다라는 건 정확히 제가 구별을 해서 말하지는 못하지만 차이는 있지만 그 차이가 맛있는 적게 이게 괜찮다 하는 것보다 뭐를 먹어도 아, 좀 더 단맛이 있었으면 하다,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연어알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자, 연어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시월 달에 해 연어알이라고 해서 그 해에 나오는 생 연어알을 준비할 경우가 많은데, 이 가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장으로 절었던 거인데 이미 작년에 만들어서 냉동했던라든지 약간 그거를 해동해서 쓰는 그런 맛이었어요. 그래서 해 연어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도화새우 왼쪽, 게 다리를 오른쪽 올려봤습니다. 참치는 일단 기름이 많은 부위를 주셨습니다. 아마도 제 생각은 스페인산 같은 냉동 참치를 사용하면서 양식이 아닐까 싶은데요. 근데 기름이 있으니까 맛 자체는 입에서 살살 녹는 느낌이라서 참치는 오히려 어, 괜찮다 하시지 않을까 예상됩니다. 도화새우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도화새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도화새우 한 마리를 평소에 그렇게 먹습니까? 그래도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 김에다가 프린팅하는 기술이 지난번에 북해도에 갔을 때 어떤 덮밥집에서도 봤었었는데, 이거를 저도 하고 싶다고 생각해서 이것저것 조금 알아봤는데 생각보다 그게 지금 오다가 너무 많이 있어서 못 담이다 라는 인터넷 글을 봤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김에다가 밥이랑 우니랑 참치랑 연어랑 같이 올려서 한번 먹어봤습니다. 우니 자체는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단맛이 좀 생각보다 없어서 아쉬웠지만 이렇게 종합적으로 같이 입에 넣었을 때는 확실하게 임팩트 있는 맛인 것 같아요. 오히려 여러분들도 이거 보면서 어느 정도 아는 맛이 아닙니까? 아는 맛일수록 좀 무섭지 않습니까? 저도 이걸 보면서 다시 먹고 싶은 마인드가 생기네요. 한 시간 기다려서 먹었으니까 더 맛있게 느꼈던 것 같지만 다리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도 삿포로에 있는 시장에서 먹었을 때도 그러는데 좀 짜긴 해요. 하여튼 이렇게 먹고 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일단은 가격이 좀 세죠. 여섯 개 우니 tasting 하려고 하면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서도 먹을 수 있는데, 제가 이날 느꼈던 것은 그렇다고 해서 와, 아주 맛있는 우니는 없구나 라고 생각했어요. 제가 진짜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한 피스 우니를 맛있게 먹으려고 하면 그것도 좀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좀 쉽게 갈 수 있는 데를 찾는다고 하면 한국에 돌아오실 때 하네다 공항에 있는 아리소스시 라고 한 회전초밥에서 한두 피스 시켜서 먹을 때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이 우니보다는 좀 더 퀄리티 있는 우니를 쓰는 것 같고, 만에 하나 십팔만 원, 이십만 원 정도 쓴다고 <laughs> 하면 그냥 우니를 많이 먹고 싶다거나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냥 차라리 저녁에 이십만 원 정도의 스시 오마카세 <laughs> 집을 다녀오시는 거, 다양성까지 봤을 때는 그것이 훨씬 나을 수도 있다. 왜냐면 이렇게 십팔만 원 아니면 십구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렇게 해봤자 십오 분 만에 식사는 끝납니다. 먹고 나오면 똑같은 금액대를 소비하신다고 하면 오마카세가 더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. 하여튼 오늘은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도 좀 궁금해할 것 같은 가게를 다녀왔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해요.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